신약과 구약이 한눈에 보이는 신구약 중간사. 반갑습니다. 교회교육연구소 박양규 목사입니다. 네, 이번에 같이 나누게 될 신구약 중간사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구약과 신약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, 그리고 그 사이에 오백 년간의 시간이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아는 것이 성경을 보는데 굉장히 중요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 시기에 살아가던 사람들은 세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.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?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가? 세 번째로 참된 회복은 무엇인가? 이 질문을 어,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던졌던 질문이에요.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게 어쩌면 우리들의 질문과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 속에서 그 질문을 던졌던 아무개들과 대화를 나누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지침을 발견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토요일부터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오 주간 오후 일곱 시 교육관 십 층 아트홀, 이 강좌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고맙습니다.